그 사건 이후로 덕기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왔고 시간이 흘러 저와 같은 대학에 입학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입학한 학교는 생긴 지 얼마 안 된 곳이었는데 버스 종점 근처에 그야말로 산중이 있었습니다. 학교 건물과 버스 종점의 분식집, 술집 몇 군데를 빼면 그냥 산이었죠. 저와 덕기는 여성 학우들이 많았던 일본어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었고 축제 기간에 우리 과에서 나이트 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말이 거창해서 그렇지 해지고 밤이 되면 캠퍼스에서 주점을 운영하는 거였지만요. 그날 영업을 마친 후 다같이 모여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동아리 누님들이 동방에서 가볍게 한잔하자며 우릴 불렀습니다. 솔직히 덕기 이 자식이 워낙 잘생겨서요. 이런 씨. 뭐 그때 나름 한 귀여움했던 저도 쫄랑쫄랑 갔더랬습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수다를 떨면서 한 잔 두 잔 술을 먹고 있는데 덕기 녀석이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정색을 하면서 막 가자고 하는 겁니다. 이놈이 술에 취한 척하면서 소주병을 던지고 깽판을 놓는 바람에 분위기는 그렇게 깨져버렸고 누님들에게 욕만 배부르게 얻어먹고 말았죠. 에란 모르겠다. 당시 운영위원이었던 저의 재량으로 남은 술을 슬쩍 가져다가 텅 빈 무대에 앉아 마저 마시려는데 덕기가 또 이러는 겁니다.
야, 가라. 숨지 말고 가라고.
야, 니 누구랑 얘기하는데?
니는 저 뒤로 가 있어라.
그러더니 혼자 앞으로 성큼성큼 가서 무려 이십 분 동안을 원맨쇼를 하는 겁니다. 자리로 돌아온 덕기는 맥주 한 잔을 원샷 해버렸고 제가 방금 왜 그런 거냐고 캐묻자 마지못해 입을 열었습니다.
아니, 아까 동방에서 술 마시고 있는데 웬 여자들 둘이 책상 밑에서 키득거리고 있는 게라. 그래서 모른 척 했는데 그것들이 내를 딱 봐버렸다. 일부러 술 취한 척해서 나가려고 했는데 애 하나가 A 누나 몸속으로 슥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소주병 던지고 그 난리를 친 거다. 그랬더니 귀신들이 내 귀에 눌렸는지 책상 밑으로 숨대. 근데 금마들이 여기까지 쫓아와서 나한테 이라는 기라.
우리가 여기서 죽었어. 근데 갈 곳이 없어. 같이 놀자.
그 말 듣는데 식은땀이 막 쏟아지면서 다리 힘이 쫙 풀리더라. 그래서 겨우 참고 그마들 쫓아낸 기다.
야, 진짜가?
초딩도 아니고 이런 거짓말을 왜 하겠노?
그러면 니 그런 거 보이는데 안 무섭나?
왜 안 무섭노? 그래도 전처럼 이상한 귀신들은 안 보이고 꼭 애기 귀신들만 보인다. 그때 진이가 그랬는데 우리 할머니가 아버지 낳기 전에 유산했던 아기가 내 수호령으로 있어서 그렇다던데. 아, 나도 자세한 건 모르겠다. 뭐 맨날 보이는 건 아니니까.
마, 난 니가 더 무섭다.
<laughs> 무섭냐? 난 네가 부럽다. 니처럼 아무것도 못 보고 못 듣고 평범하게 사는 거, 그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모를 거다.
참고로 덕기 부모님은 그때 진이 어머니가 의식을 해준 후로 모든 것이 끝나서 아무 일도 없는 걸로 알고 있다고 합니다. 덕기는 그날 일부러 모텔을 잡아서 잔다고 했고 저는 택시 불러다 집으로 갔습니다. 제가 겁이 많은지라 도저히 같이 못 자겠더군요. 그 일이 있고 시간이 흘러 어느 날 덕기는 두 살 연상의 그녀에게 첫눈에 반하고 말았습니다. 녀석은 끊임없는 구애 끝에 누나와 사귀게 되었고 캠퍼스 커플이 되었죠. 하루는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누나의 아버지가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해 병원에 있다고 연락이 왔더랍니다. 덕기는 누나를 병원에 데려다 준 후 집으로 돌아갔고 다음날 병원 앞에서 누나를 만나 함께 밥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누나가 하는 말이 다행히 아버진 크게 다치지 않고 다리에 깁스만 하는 정도였는데 사고가 조금 이상했다고 합니다. 사고 당일에 트럭을 타고 논에 간 누나의 아버지가 비포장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길 앞에 웬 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차를 천천히 몰면서 어차피 가는 길이니 태워줄까 싶어 옆을 봤는데 두 사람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잘못 봤나 보다 하고 다시 가는데 어깨에 돌덩이가 얹어진 것처럼 무거운 느낌이 들면서 몸속에 커다란 얼음덩어리가 들어온 것처럼 냉기가 감돌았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순간 정신을 잃었고 차가 논두렁에 빠져버렸는데 거기서 조금만 더 갔으면 저수지에 빠져서 큰일 날 뻔했다더군요.
그 말을 들은 덕기는 문득 잊고 있었던 자신의 지난 일이 떠올랐고 진이를 통해 온 신들이 다시 나타난 건 아닌가 그리 생각했다고 합니다. 며칠 후 아버님은 무사히 퇴원했고 덕기와 누나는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때 다른 사람들 아무도 모르게 비밀 연애를 했던 건데 어떻게 그렇게 감쪽같이 숨길 수 있었는지 나중에 알고서 크게 놀랐었죠. <laughs> 아무튼 그 후로 한 달 정도가 지난 어느 날 누나가 삼 일 연속으로 학교에 나오지 않는 겁니다. 당시 누나는 학교와 멀지 않은 곳에 살고 있었고 무슨 일인가 하고 덕기랑 친구들이랑 같이 가보니 몸살로 끙끙 앓고 있는 겁니다. 누나는 약을 먹어도 이상하게 감기가 떨어지지 않고 뭘 먹기만 하면 토해내면서 하루 종일 식은땀만 난다고 했습니다. 덕기는 누나를 보며 혼자 이런저런 안 좋은 상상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돌연 학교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에 누나는 몸 상태가 악화되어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하루는 덕기가 병문안을 갔더니 수녀님이 병실에서 기도를 하고 있더랍니다. 누나는 천주교를 믿고 있었고 덕기는 여자친구 걱정에 누나를 찾아갔던 건데 수녀님과 눈이 마주친 순간 섬뜩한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수녀님은 마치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듯한 얼굴로 덕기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학생, 나랑 성당 가서 같이 기도하지 않을래요? 그럼 마음이 좀 편해질 건데.
아, 아닙니다. 됐어요.
그렇게 덕기는 도망치듯 병원을 빠져나왔고 고민 끝에 누나에게 이별 통보를 했습니다. 괜히 자기 때문에 누나에게까지 피해가 가는 거라 생각했던 것입니다. 누나 가족들 모두 천주교 신자였는데 그날 수녀님이 병원에서 덕기를 보고는 노파심에 누나 부모님에게 무슨 말을 한 것 같더군요. 부모님도 반대를 하고 이별 통보에 힘들었던 누나도 덕기의 결정을 받아들였던 거죠. 시간이 많이 흘러서 우연히 누나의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아이도 낳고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일을 계기로 덕기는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무조건 고등학교 때 진이와의 그 일과 연관을 지어서 생각하게 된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대학을 졸업한 뒤 사회인이 되었고 서로 바쁘다 보니 몇 달에 한 번씩 만나던 것도 뜸해졌죠. 그런데 스물아홉 살이 되었던 해에 덕기의 부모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덕기가 지금 병원 중환자실에 있다는 겁니다. 저는 회사에 휴가를 내고 덕기가 있는 병원으로 갔습니다. 중환자실이라 면회는 할 수 없었고 크게 교통사고를 당한 덕기는 의식이 없었습니다. 저는 물론 가족들도 큰 절망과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러다가 천만다행으로 덕기는 오 일 만에 깨어났고 수술만 무려 일곱 번을 받으며 반년 만에 퇴원을 하게 되었죠. 사고가 났던 날, 덕기는 운전을 해서 어느 사거리에 신호 대기 중이었다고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정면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작은 아이가 교차로 중간에 나타났고 막 신호를 받아 출발하려는데 어디선가 성인 여자 한 명이 더 나타나서는 아주 천천히 덕기의 왼쪽으로 다가왔다고 합니다. 그 순간 의식을 잃은 덕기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밤에 영문도 모른 채 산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산길의 중간쯤 올라갔을 때 웬 아이가 덕기의 손을 잡아 끌면서 산 아래쪽으로 내려가더랍니다. 덕기가 넌 누구냐, 지금 어디로 가는 거냐 하고 물어도 아이는 대답이 없었고 답답해서 손을 확 부리친 순간 옆엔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덕기는 그 아이가 자신을 보호하는 수호령이고 이대로 산 꼭대기까지 가면 죽을 거란 생각을 했습니다. 꿈속에서 깜빡 잠이 든 덕기는 꿈속에서 꿈을 꾸게 되었고 정신을 차려보니 아궁이와 장작이 있는 옛날식 부엌에서 여자 두 명이 아이 하나를 가운데다 두고 마구 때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덕기가 급히 가서 말리자 여자들이 싸늘한 얼굴로 덕기를 노려봤고 덕기는 아이를 들쳐업고 도망을 치다가 대문턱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아이가 덕기를 대신하여 여자들이 휘두른 뾰족한 나무칼 같은 것에 찔려버렸고 그걸 보고 너무 놀라서 밖으로 도망을 쳤는데 다시 그 산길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니면 못 죽여. 빨리 죽여야 하는데.
아까 본 여자 두 명이 덕기를 쫓아왔고 산 아래로 마구 도망치다 보니 개울가가 나왔다고 합니다. 덕기는 개울을 냅다 뛰어넘어 이를 악물고 달렸고 그러다 슬쩍 뒤를 돌아보니 여자들이 물을 못 건너오고 있더랍니다. 그러니까 진이의 신내림 사건 때 덕기에게 왔던 두 영가들이 내내 덕기에게 붙어 있었고 덕기의 조상신이자 수호령이 녀석을 지키고 있었던 거였죠.
너는 서른이 되기 전에 반드시 물을 건너서 육지를 벗어나야 돼. 안 그러면 너도 다시 신의 기운을 받을 수도 있어. 알겠지? 꼭 서른이 되기 전에 물을 건너가야 한다.
그때 문득 진이 어머니의 말이 생각난 덕기는 체념한 듯 모든 걸 받아들이기로 했고 그런 생각을 함과 동시에 의식을 되찾고 깨어났다고 합니다.
그 후로 순조롭게 치료를 마친 덕기는 일본에 가기로 마음먹고 국가에서 운영하는 일본 아이티 직업훈련소에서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그렇게 일본에 가서도 적응하느라 이런저런 우여곡절이 많았고 직장 동료를 따라 우연히 들어간 점집에서 일본인 할아버지 무속인에게 문전박대를 당한 일도 있었지만 이제는 마음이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 덕기는 한국을 그리워하고 있지만 여전히 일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나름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진이 때문에 여태 안 죽고 살아있는 것 같다. 생각만 하면 너무 미안하고 안쓰럽고 평생 안 잊혀질 것 같아.
술을 마시면 항상 이런 말을 했던 덕기가 이제 힘들었던 과거는 모두 잊고 행복하고 건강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